일본 여행을 떠나고 싶은데 도대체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외여행이 익숙하시든 처음이시든 일본이라는 나라는 수많은 선택지를 동시에 제시하는 곳입니다. 북적이는 도시의 활기, 조용한 전통 마을의 여유, 자연의 경이로움, 그리고 오감을 만족시키는 미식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모든 매력을 품은 일본에서 나에게 딱 맞는 여행지를 고르기가 결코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여행은 단순히 어디로 떠나는지를 결정하는 행위 이상입니다. 누구와 함께 떠나는지, 어떤 계절에 떠나는지, 무엇을 기대하는지에 따라 여행의 온도와 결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일본은 이처럼 다양한 여행 목적을 모두 수용할 수 있는 드문 국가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일본이라는 나라의 여행지 선택법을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단순한 지명을 나열하는 형식이 아닙니다. 친구들과 함께하는 여행, 부모님과 함께하는 힐링 여행, 혼자 떠나는 자유로운 여정, 오타쿠 문화를 향한 성지순례처럼 명확한 목적이 있는 경우 어떤 지역이 해당 목적에 가장 부합하는지를 상황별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계절에 따라 각 지역의 매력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벚꽃이 흩날리는 봄의 교토, 시원한 여름의 홋카이도, 단풍으로 물든 가을의 아라시야마, 눈과 온천이 공존하는 겨울의 삿포로 등이 있습니다. 또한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내가 진짜 좋아하는 테마를 중심으로 여행지를 선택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미식, 자연, 문화, 역사, 쇼핑, 휴식 등 다양한 관심사를 기준으로 일본의 도시들을 새롭게 조명하겠습니다. 신칸센과 JR패스 등 교통수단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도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더불어 일정이 짧든 길든 현실적인 여행 루트를 구성할 수 있는 팁도 함께 제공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일본이라는 거대한 여행지 지도에서 나에게 꼭 맞는 목적지를 정확히 선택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한 여행 정보가 아니라 스스로 여행 루트를 설계할 수 있는 안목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본 여행을 계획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요소 중 하나는 누구와 함께 떠나는가입니다. 동반자의 성격, 나이, 관심사에 따라 적합한 지역과 여행 방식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먼저 친구와 함께 떠나는 여행입니다. 젊고 활동적인 에너지를 나눌 수 있는 친구들과 함께라면 간사이 지역을 추천드립니다. 간사이는 오사카, 교토, 나라 등 다양한 매력을 지닌 도시들이 밀집해 있는 곳으로 단기간 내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오사카에서는 대표적인 번화가인 도톤보리와 신사이바시를 중심으로 쇼핑과 길거리 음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하루카스 300 전망대에서 도시의 야경을 감상하고 유니버설 스튜디오 재팬에서 하루 종일 테마파크를 만끽하는 것도 좋습니다. 교토로 이동하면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전통 한옥거리인 기온, 금각사와 청수사 같은 역사 깊은 사찰, 아라시야마의 대나무 숲은 친구들과 인생샷을 남기기 좋은 장소입니다. 친구들과의 여행은 활기찬 분위기와 즉흥적인 일정 변경에 유연한 장소가 필요하므로 간사이 지역은 그 모든 조건을 충족시킵니다. 다음은 부모님과 함께하는 여행입니다. 부모님 세대에게는 과도한 이동보다는 안정적인 숙소, 편안한 관광, 휴식을 제공하는 곳이 적합합니다. 이러한 조건에 가장 부합하는 지역이 바로 규슈입니다. 규슈는 후쿠오카, 벳푸, 유후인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본의 온천 문화와 전통적 정취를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후쿠오카는 규슈의 중심 도시로 한국에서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비행시간이 짧고 저비용 항공편도 다양하게 운영되고 있어 부모님께 무리가 가지 않는 일정 구성이 가능합니다. 다자이후, 텐만구와 같은 역사적인 사원 방문, 텐진 지구에서의 여유로운 쇼핑, 그리고 모모치 해변에서의 산책은 무리 없는 일정을 구성하기에 적합합니다. 벳푸와 유후인으로 이동하면 진정한 힐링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벳푸는 일본 3대 온천 중 하나로 지옥 온천 투어가 유명하며 유후인은 고즈넉한 온천 마을 분위기로 부모님과 함께하는 조용한 산책에 이상적입니다. 세 번째는 혼자 떠나는 여행입니다. 혼자서도 부담 없이 이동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자유롭게 보낼 수 있는 여행지는 생각보다 한정적입니다. 이러한 조건에서 가장 우선순위에 오르는 지역은 후쿠오카, 오사카, 도쿄입니다. 혼자 여행을 한다면 항공권과 숙소의 비용 효율이 중요합니다. 후쿠오카는 그 점에서 가장 이상적입니다. 공항과 시내가 매우 가까워 이동이 간편하고 가성비 좋은 비즈니스 호텔이 많아 혼자 숙박하기에 부담이 없습니다. 또한 식당들도 1인 손님에 익숙해 혼자서도 다양한 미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사카는 도시 자체가 활기차고 개방적인 분위기를 갖고 있어 혼자여도 어색하지 않은 것이 특징입니다. 도톤보리 근처의 이자카야, 오사카성, 신세카이 지역을 돌아다니며 자유롭게 일정을 조정할 수 있는 매력이 큽니다. 특히 간사이 스루파스 등 지역 교통패스를 활용하면 주변 도시까지 효율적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도쿄는 혼자 여행하기에 다소 복잡할 수 있으나 오히려 그만큼 다양한 경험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키하바라에서는 전자기기 쇼핑이나 애니메이션 관련 스토어 방문이 가능하고 시부야와 하라주쿠에서는 트렌디한 패션과 카페 문화를 접할 수 있습니다. 혼자 떠난 여행일수록 나만의 속도로 움직일 수 있는 도시가 필요하며 이 세 도시는 각각 다른 방식으로 그런 자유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타쿠 문화나 덕질 목적의 여행입니다. 이 경우 단연 도쿄와 오사카를 추천드립니다. 도쿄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오타쿠의 본고장 아키하바라가 있으며 피규어, 샵, 애니메이션 굿즈 전문점, 메이드 카페 등 독특한 공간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여기에 이케부쿠로의 선샤인시티, 여성향 굿즈를 중심으로 오토메로드도 덕질 여행의 핵심 코스입니다. 오사카에는 덴덴타운이 있습니다. 아키하바라에 비해 규모는 작지만 오사카 특유의 정감 있는 분위기 속에서 다양한 굿즈와 희귀 피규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음식과 덕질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 다면적인 여행이 가능합니다. 여행의 동반자 유형에 따라 일본의 지역 선택은 명확히 달라집니다. 누구와 떠나는가를 고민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여행 설계의 절반은 완성된 셈입니다. 다음 내용으로는 계절과 목적에 따라 여행지를 선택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여행지는 계절에 따라 전혀 다른 얼굴을 보여줍니다. 일본은 사계절이 뚜렷해 계절마다 각기 다른 매력을 선사하며 이를 기반으로 여행지를 선택하면 더욱 만족도 높은 여행이 됩니다. 먼저 계절별 추천 여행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봄에는 교토와 나라를 추천드립니다. 3월 말에서 4월 초 일본 전역이 벚꽃으로 물들기 시작할 때 교토의 철학의 길이나 마루야마 공원, 나라의 나라공원은 벚꽃 명소로 손꼽힙니다. 이 시기의 교토는 특히 전통 건축물과 벚꽃이 어우러지며 이국적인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감성이 충만해지며 사진 한 장 한 장이 엽서처럼 남습니다. 여름이 되면 홋카이도가 제격입니다.
본토보다 훨씬 시원한 기후를 자랑하며 7월에는 라벤더 꽃이 만개하는 후라노, 비에이 지역이 여행자들의 발길을 끕니다. 대설산 국립공원에서의 트레킹, 삿포로 맥주 축제 등은 무더위를 피하면서도 활동적인 여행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또한 여름방학 기간 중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가을에는 교토와 아라시야마 그리고 도호쿠 지방의 산악 지역이 유명합니다. 10월 중순부터 11월 초까지 단풍이 절정을 이루며 붉게 물든 사찰의 풍경은 영화의 한 장면처럼 다가옵니다. 특히 에이칸도나 도후쿠지는 붉은 단풍과 절묘한 조화를 이루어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입니다. 겨울이면 삿포로와 하코다테 그리고 니세코 같은 설경 지역이 빛을 발합니다. 2월 초 삿포로 눈축제는 세계 3대 겨울 축제로 불리며 눈 조각과 다양한 행사로 북적입니다. 스키와 스노보드를 즐기는 여행자에게는 니세코와 루스츠가 강력한 선택지입니다. 또한 하코다테의 야경과 온천은 차분한 겨울 여행을 원하는 이들에게 적합합니다. 계절에 따라 지역의 매력은 달라지며 사전에 날씨, 축제 일정, 풍경 등을 고려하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여행 목적별 추천 여행지입니다. 단순히 계절이 아니라 어떤 경험을 중심에 둘 것인지가 여행지를 선택하는 핵심입니다. 미식 여행을 목적으로 한다면 오사카와 후쿠오카는 반드시 고려해야 할 도시입니다. 오사카는 일본의 부엌이라 불릴 정도로 다양한 길거리 음식이 발달했습니다. 타코야키, 오코노미야키, 쿠시카츠는 물론 우동과 회전초밥까지 모두 수준급입니다. 후쿠오카는 특히 하카타 라멘으로 유명하며 야타이 거리에서는 각종 현지식과 분위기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자연 중심의 여행을 원한다면 홋카이도와 도호쿠 지방이 어울립니다. 홋카이도는 드넓은 대지와 온천, 꽃밭, 설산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도호쿠는 산악지대와 호수, 전통 마을의 풍경이 어우러져 고요한 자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역사와 문화 중심의 여행에는 교토, 나라, 가나자와가 있습니다. 교토는 일본의 고도로서 수백 년의 역사를 간직한 절, 신사, 정원이 즐비하고 나라에서는 사슴과 함께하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가나자와는 에도 시대의 전통거리, 겐로쿠엔 정원, 21세기 미술관 등 예술과 전통이 공존하는 도시입니다. 쇼핑과 도시 문화를 즐기고 싶다면 도쿄와 오사카가 최적지입니다. 도쿄의 시부야, 신주쿠, 하라주쿠는 최신 유행의 집합체이며 오사카의 신사이바시, 남바 역시 다양한 쇼핑과 먹거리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특히 젊은 층과 커플 여행자에게 적합합니다. 휴식을 목적으로 한다면 유후인, 벳푸, 하코네를 추천합니다. 유후인은 조용한 마을 분위기 속에서 고급 료칸과 자연 온천을 동시에 즐길 수 있고 벳푸는 다양한 테마의 온천이 존재하여 피로를 푸는데 효과적입니다. 하코네는 도쿄에서의 접근성이 뛰어나며 온천과 미술관, 후지산 조망이 가능한 숙소까지 다양한 형태의 힐링을 제공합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교통 및 접근성 정보를 고려하는 것도 여행지 선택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본은 지역 간 이동이 매우 발달되어 있으며 효율적인 교통 패스를 활용하면 시간과 비용을 모두 절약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신칸센은 일본 전역을 연결하는 고속철도로 도쿄에서 오사카까지 약 2시간 반, 도쿄에서 후쿠오카까지 약 5시간이 소요됩니다. 교토, 히로시마, 나고야 등 주요 도시도 모두 신칸센 노선에 위치하고 있어 장거리 여행에 적합합니다. 여기에 JR 패스를 활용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외국인 관광객에게만 판매되는 이 패스는 특정 기간 동안 일본의 JR 노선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티켓으로 전국판과 지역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간사이 지방만 여행할 경우 JR 간사이 패스를 구매하면 경제적인 이동이 가능합니다. 도쿄와 주변을 여행할 때는 JR 이스트 패스가 유용합니다. 항공편으로 접근이 쉬운 지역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후쿠오카는 공항에서 시내까지 지하철로 5분 거리라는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반면 홋카이도는 삿포로 중심으로 신치토세 공항이 있으며 국내선 환승이 다소 필요합니다. 도쿄의 경우 나리타, 하네다 공항 모두 시내까지의 이동이 가능하며 공항 리무진 버스나 전철을 통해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시 내 이동은 스이카, 이코카 같은 교통카드를 활용하면 편리합니다. 전국 대부분의 지하철, 버스, 편의점에서 사용이 가능하여 여행 중 소액 결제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계절, 여행 목적, 교통 접근성까지 고려하면 여행지 선택의 정확도가 크게 향상됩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일정 구성입니다. 여행지를 정했다면 이제 남은 것은 일정을 어떻게 구성할지입니다. 여행의 만족도는 여행지 자체보다도 얼마나 효율적으로 동선을 짜고 시간과 비용을 잘 분배했는가에 크게 좌우됩니다. 또한 여행 일정별 추천 루트와 여행 설계 시 유용한 팁들을 구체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3일 일정의 짧은 여행입니다. 이 경우 접근성이 뛰어나고 이동이 간단한 도시 중심으로 일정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후쿠오카 2박 3일 루트를 들 수 있습니다. 1일차에는 공항 도착 후 시내 중심인 텐진이나 하카타 지역으로 이동하여 캐널시티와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를 방문하며 후쿠오카의 야경과 미식을 동시에 체험합니다. 2일차에는 다자이후 텐만구와 규슈 국립박물관을 관람하고 온천을 즐기기 위해 유후인 당일치기 여행을 다녀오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오오리 공원 산책과 텐진 지하상가 쇼핑으로 마무리하면 여유 있으면서도 알찬 루트가 됩니다. 다음은 5일 일정의 중간 여행입니다. 교통을 고려해 여러 도시를 잇는 루트가 가능하며 가장 인기 있는 조합은 오사카 교토나라 4박 5일 일정입니다. 1일차에는 오사카에 도착해 신사이바시와 도톤보리 중심의 쇼핑과 먹거리 탐방을 진행하고 2일차에는 유니버설 스튜디오 재팬에서 하루 종일 즐기는 테마파크 일정으로 채웁니다. 3일차에는 교토로 이동해 아라시야마 대나무숲, 금각사, 기온거리 등을 둘러보고 4일차에는 나라공원과 도다이지 방문 후 다시 오사카로 돌아옵니다. 마지막 날은 오사카성이나 츠텐카쿠 같은 시내 명소를 여유롭게 관람하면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7일 이상의 긴 일정을 계획한다면 도쿄 하코네 오사카 교토 히로시마까지 연결하는 골든 루트를 추천합니다. 이 루트는 일본에서 가장 많은 볼거리와 다양한 테마를 담고 있는 여행 경로로 초보 여행자부터 숙련된 여행자까지 만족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도쿄에서는 시부야, 신주쿠, 아사쿠사 등 주요 지역을 둘러보고 23일 정도 소요한 뒤 하코네에서 하루 온천과 후지산 전망을 감상하며 전환점을 만듭니다. 이후 신칸센으로 오사카로 이동하여 앞서 설명한 오사카 교토 일정을 소화하고 히로시마로 넘어가 미야지마 성과 평화기념공원을 방문하면 긴 여정 속에서도 테마와 템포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루트를 구성할 때 고려해야 할 여행 설계 팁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이동시간과 숙소의 위치를 반드시 계산해야 합니다. 일본은 교통이 편리하긴 하지만 도시 간 이동은 시간 소모가 크므로 가능하면 한 숙소에 2박 이상 머무는 것이 이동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숙소는 주요 지하철역이나 버스터미널과 가까운 곳을 선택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둘째, 현지 교통 패스를 적극 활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간사이 지역을 여행할 경우 간사이 스루패스를 이용하면 오사카, 교토, 고베, 나라 간 이동이 자유롭고 경제적입니다. 도쿄와 그 주변은 도쿄 메트로 패스나 JR 이스트 패스를 통해 효율적인 이동이 가능합니다. 일부 지역은 관광지를 포함한 패스도 있어 입장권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셋째, 여행 루트는 주제별로 묶어야 효율적입니다. 예를 들어 미식 위주 여행이라면 같은 지역 내 대표 음식 중심으로 동선을 짜고, 역사문화 여행이라면 사찰과 전통거리를 하루에 몰아서 보는 것이 피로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테마가 섞이면 정서적 몰입도도 떨어지고 체력 소모도 큽니다. 넷째, 비상 상황에 대비한 일정 여유 확보입니다. 일본은 비교적 정시 운행이 잘 유지되지만 비나 태풍 같은 자연재해로 인해 일정이 변경될 수 있으므로 주요 일정 사이에 짧은 휴식이나 자유시간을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예산은 항공권, 숙소, 교통, 식사, 쇼핑을 기준으로 분배해야 하며 하루 기준 예상 지출을 엑셀 등으로 정리해두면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여행 중에 스트레스도 감소합니다. 저가 항공편 이용 시 수화물 비용이나 체크인 시간 등을 꼭 확인해야 하며 숙소는 환불 가능한 옵션으로 예약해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일본어를 못하더라도 걱정하지 말 것입니다. 주요 도시의 관광지는 영어 표기가 잘 되어 있으며 스마트폰 번역 앱과 교통 앱을 통해 대부분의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본 사람들은 외국인에게 친절한 편이므로 기본적인 인사말과 예의를 지키면 불편함 없이 여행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정 구성과 설계 팁을 알고 있다면 어떤 목적지든 자신만의 여행 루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영상의 처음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여행지는 선택이 아닌 설계의 대상입니다. 단순히 남들이 추천하는 곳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취향과 조건에 맞춘 맞춤형 여행을 계획해 보시기 바랍니다.